팔월 이십칠일 오늘의 운세입니다. 토끼띠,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. 협력하는 것이 유리하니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손잡아 보세요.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랑이 한층 깊어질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새로운 재정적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이지만 지출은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니 마음의 여유를 찾는 데 집중해 보세요. 용띠, 다소 느긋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서두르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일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애정운에서는 대화가 중요합니다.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며 새로운 수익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작은 질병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 뱀띠, 그동안 추진하던 일에서 성과를 볼 수 있는 날입니다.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나아가세요. 좋은 만남이나 관계의 진전이 기대됩니다. 재물은 또한 좋습니다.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보세요.